계세요?
네.
누나 빨리 나오세요.
예.
네. 이번엔 좀 색다르게. 아, 형부터 무대 인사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이크입니다.
<laughs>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어 하면은 내가 어떻게 무대
마이크입니다. 형이 띄워주십시오.
너는 했나? 인사했나?
형하고 누나하고.
나 하고 어 그러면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어. <laughs> 아, 오늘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어, 짧지 않은 기간이었는데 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그리고 일단 뭐 항상 하는 말이지만 매번 무대 인사할 때마다 일단 푸른잿빛 밤을 만들어준 홍컴퍼니 너무 감사하고 창작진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그리고 우리 같이 동고동락했던 이 스태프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뭐 이런 말 하면 조금 약간 오글거릴 수도 있지만 어, 저희 원작 자체가 보르헤스 시인의 작을 어, 빌려서 인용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그분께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어, 이거 하늘을 보고 말씀드리기가 약간 아무튼 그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사실 저희가 어, 하고자 했던 말은 어, 따뜻한 위로의 말이었고 그리고 근데 하지만 공연을 하면서 느꼈던 건 아니 근데 이거 야, 이, 이거 이것 때문에 제가 좀 어색한 것 같아요. 망치 들고 진지한 얘기를 하려니까 아, 네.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
어, 항상 따뜻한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했지만 항상 음, 따뜻한 시선을 먼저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관객분들, 관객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볼프가 어, 모든 걸 기억하려고 하는 것처럼 어, 저도 그 시선들을 다 기억해서 다른 공연에 가서도 어, 어떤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같이 함께하는 동안 너무너무 고마웠고 어, 음, 감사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clears throat> 네. 아, 음, 감사합니다. 저는 어, 어, 라이자 역할을 맡아서 연기한 김이후입니다. 어, 어, 앞서서 말을 다 잘 해주셔가지고 진짜 이 작품 만들어주시고 또 저희를 이렇게 세워주셔서 정말 우리 홍컴퍼니 대표님, 창작진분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이제 또 항상 극장에 이제 상수, 상주하시면서 매일매일 공연을 만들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정말 정말 최고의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왜냐면 진짜 극장에 오는 길이 그 우리, 우리 최고의 <laughs> 스태프분들 덕분에 너무 행복했어요. 오면은 항상 이렇게 힘주시고 또 공연이 잘 할 수 있게 체크도 잘 해주시고, 그래서 정말 함께 만든 공연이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아마 그게 이제 관객분들도 잘 느껴지실 정도로 이제 공연에 채워지는데 정말 큰 힘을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 라이자를 제가 정말 많이 좋아, 좋아해요. 라이자라는 인물이 가지고 있는 그 위로의 힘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번 작품을 공연하면서 어, 사람이 사람한테 이렇게 위로가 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한 것 같아요. 근데 그중에서 라이자는 스스로가 그 모든 아픔을 겪고도 무너지지 않고 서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위로를 전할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 이 인물이 너무나 대단하다. 이 사람을 연기하기 위해서 나도 좋은 사람이 되어야겠다. 한 번 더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게 <clears throat> 관객분들께 잘 전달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laughs> 그 부분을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시는 분들 너무 귀한 발걸음, 요즘 한파도 심했고 진짜 춥고 막, 아, 집 밖에 나가기 싫은 날씨였는데 이렇게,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 귀한 발걸음인 거 잘 알고 있어서 공연 항상 열심히 좋은 공연 하려고 노력했는데, 아, 그렇게 이렇게 좋게 봐주셨으면 <laughs> 좋겠지만 알 수가 없지만 뭐, <laughs> 뭐라는 거야. 아무튼, 아무튼 정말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따뜻한 겨울 덕분에 보냈습니다.
이제 유천열 배우도 한마디 해야죠.
네. 어, 네, 안녕하세요. 푸른잿빛밤에서 나디 역을 연기한 유천열이라고 합니다. 네. 어, 저는 사실 어, 무대 인사가 항상 가장 떨리는 것 같아요. 어, 잘 말도 못하고 그래가지고. 근데 형 누나들 하는, 하는 거 보면서 방금 많이 배웠는데 어, 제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푸른잿빛밤 하면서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 항상 진짜 앞에서 다 말씀해 주셨듯이 어, 홈컴퍼니 피디님, 대표님, 그리고 연출님, 조연출님, 음악감독님, 조음악감독님, 그리고 상주해 주신, 상주해 주시는 스태프분들 다 저를 너무 아껴주시고 약간 제가 이렇게 사랑받아도 되는 사람인가 의심할 정도로 막 저를 되게 이렇게 아껴주셔가지고 되게 행복하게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형 누나들도 저를 너무 이렇게 보듬보듬 해주셔가지고 뭐 나 이래도 되는 사람인가 이러면서 공연을 정말 행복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행복했던 것만큼 그 행복감이 여러분들에게도 전해졌으리라 믿고 어, 저는 여기서 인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 자, 저희가 이제 무대 인사를 이제 다 했고 우리 뭐 사진도 찍어야 되나요?
네, 포토타임 해야 되거든요.
네, 포토타임 해야 되면 우리 좀 귀엽게 찍을까요?
네.
여기 앉아서 이거 끌고 와서 네, 네, 이렇게 앉아서 가족 사진처럼 약간 영정 사진 느낌 아니라 가족 사진 느낌으로 여러분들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래요? 오, 이거 새로운 방법이네요.
이렇게 둘이 아, 네, 이렇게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같이 찍어도 되죠? 아, 근데 나 약간 <laughs> 영정 느낌 나려나?
아, 같이 앉아.
형도 아, 잘, 안.
이렇게. 네, 잘 나오나요?
저 너무 무서워. <laughs> 그만해.
조금 뒤로 가야 될까요?
아.
괜찮죠?
이거 어떡해요 이제.
괜, 괜찮겠죠?
아, 이렇게 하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럼 가운데부터.
네.
<laughs>
아.
이제는 오른쪽.
오른쪽.
<laughs> 이제 왼쪽.
왼쪽.
아. 나 그거
자,
자,
그거 해보고 싶었어.
아 이거.
이렇게. 빨리요. 그리고 이 손으로 자기 볼에다가 하트 하세요. 빨리요.
이, 이렇게요?
예.
누나한테, 누나한테 해주죠. 아, 누나한테 해줘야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이렇게.
웃어.
웃어요.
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마지막 공연을 끝냈고 사실 첫 공보다 마지막 공연이 요새는 더 떨리는 것 같아요.
자,
아.
어, 저희 잘 끝냈으니까 어, 여러분들도 가시는 길에 어, 날이 많이 추우니까요. 어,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어딜 가서 그냥 나중에 날이 아주 추울 때 가로등 보면 한 번쯤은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저희 어, 감사 인사드리고 네.
아, 저희 근데 그 제가 앞에 앞선 막공들을 다 봤는데요.
네. 네. 네, 네.
끝날 때 항상 절을 하고 끝내시더라고요.
절.
네, 큰 절을 이제 다.
아, 아 좋죠.
어, 큰절.
네. 이게 또 이게 한국이니까 네.
네, 큰, 네, 큰 절을 하고 조금 뒤로 갈까요?
여, 여기서 하면은 괜찮을까요? 좀 뒤로 갈까요? 네, 조금 뒤로.
어, 감사합니다.
아, 조금 더 뒤로. 네. 네, 그러면 이제 <laughs> 복장이 절이 괜찮지는 모르겠지만 네.
절, 절을 하면서
함, 함부르크 스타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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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배!
네, 자, 세배 시작! 시작! 아, 감사합니다.
자, 자, 네. 어, 한 번 더 하면 안 되니까. 네.
자,
자, 그럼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조심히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